카페 사장 최준 아니고 카페 사장 해랑.
아, 해랑. <laughs> 방송 작가 일이 글 쓰는 게 다가 아니라 저희가 구성 작가잖아요.
그쵸.
제발 좀 끝내면 좋겠는데. <laughs> 끝낼 생각이 없네.
어, 약간 좀 감동.
네.
저한테 특별한 인연이기도 하지만 진짜 저는 같이 일을 하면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런 작가님한테도 신앙과 현실 사이에 빈틈이.
네. 네. 그래서 하느님이 내 편이다, 나 친하다 하느님이랑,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지만 만약에라도 그 끈이 끊어진다면은 그거는 나로 인한 거기 때문에
음. 그리고 또 우리 작가님이 부산에서 유명하잖아요. 뭘로 유명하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재라고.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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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네, 빈 아나가 틈틈이 만나는 사람 사는 이야기. 오늘 빈틈사이 벌써 열 번째인데요. 오늘이 아쉽지만 최종 마지막 회입니다, 여러분. 오늘 손님은요, 제가 좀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성해랑 세레나 자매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성해랑 세레나입니다. 저는 서면성당을 다니고 있고요. 현재 부산가톨릭평화방송 하느님과 하나 되는 하루와 빈틈사이 구성을 맡고 있습니다.
아, 제가 사실 저의 첫 진행 프로그램이었던 하하하와 그리고 우리 빈틈사이에 지금 구성 작가를 맡고 계시는 우리 작가님을 초대를 해봤는데요. 그동안 인터뷰어였다가 이제 인터뷰이가 되신 <laughs> 오늘의 소감 어떠세요?
아, 안 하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 정말 많이 그 화면에 나오는 걸 제가 조금 두려워하기도 하고 항상 숨을 생각밖에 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우리 예빈 아나운서와의 인연이 또 있고 또 추억을 또 남기고 싶어서 또 마지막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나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이 귀한 게스트를 섭외한 저 자신을 좀 칭찬하기도 하면서 그래도 또 이렇게 어려운 용기를 또 이렇게 내준 우리 성해랑 세레나 자매님한테 진짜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 많이 많이 진짜 시청해주시고 좋아요를 지금 이 순간 꼭꼭 눌러주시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로 우리 성해랑 작가님 많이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아, 지금 근데 우리 작가님은 사실 작가 일을 하고 계시지만 전공은 원래 다른 거잖아요.
네.
음악이에요.
네.
그쵸? 근데 입시 때는 플룻 전공을 했다가 또 작곡으로 전과를 했어요.
음, 그쵸. 네.
그리고 대학원은 또 지휘를 <laughs> 하셨거든요.
네. <laughs> 네.
물론 클래식에 정말 좋아서 그랬나 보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좀 클래식에 되게 욕심이 많았는지 뭐 이렇게 다 섭렵하고 싶으셨어요?
네. 아, 그쵸.
<laughs> 어떻게 이렇게 여러 전공을 소유하게 됐어요?
저가 일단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먼저 이렇게 플룻을 시켜달라고 엄마 아빠한테 쫄라가지고 시작을 했고, 중학교 때도 그 합주부가 있었어요, 학교에.
네.
그래서 그 활동을 또 계속 하다가 본격적으로 전공을 시작하게 된 건 고이 때였거든요. 네, 고이 때.
고이 때.
그리고 고삼 때 작곡이 하고 싶다고 엄마한테 얘기했는데 재수는 하지 마라 라고 하셔서 그래서 일단 학교를 들어갔어요.
음. 음.
플룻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일 학년은 마치고 이 학년 일 학기, 그래서 이 한 학기를 휴학하고 작곡 그 레슨을 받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학기에 다시 복학을 해서 전과를 했죠. 전공을. 그래서 그때부터 작곡 전공으로 해서 졸업을 하고, 그리고 <laughs> 대학원은 오케스트라 지휘를 전공을, 예, 공부를 하게 됐었습니다.
음. 플룻으로 입시 전공을 하다가 중간에 고삼이 돼서 갑자기 작곡이 하고 싶어졌어.
네. 네.
근데 어머니가 어쨌든 일단 재수는 안 된다.
예, 예.
대학 가야 되니까 라고 하니까 일단 가야 되니까 플룻을 하시면서 버틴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중간에 플룻이 되게 하기 싫을 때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쵸.
어떤 생각과 힘으로 그 플룻을 하면서 버티셨을지, 또 그 원동력이 어디서 나왔을지도 좀 궁금해요.
네. 음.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생각해보면, 물론 작곡보다는 플룻이 조금 더 경쟁이 셀 수도 있는데, 일단 피아노보다도 플룻이 좀 경쟁이 덜 세거든요.
음.
아, 약간 너무 사투리 같았나요?
아, 아, 덜 세다.
<laughs> 덜 세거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어, 근데 또 제가 계속 하고 싶었던 건 작곡이었어요. 그리고 반주를 오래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약간 오해하시는 부분이 이제 제가 전공을 했기 때문에 반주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아시는 분이 있는데, 반주를 오래 한 덕분에 작곡이 하고 싶어졌었거든요.
어. 아, 보통은 다들 음악 전공을 하신 분들이 전공을 하다 보니까 약간 성당에서 뭐 반주나 이런 봉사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반대네요.
그쵸. 네. 네. 그쵸. 그쵸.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반주를 했는데, 그게 이제 제가 이제 입시를 치르는 그 시기가 되니까 되게 이 공부가 하고 싶은 거예요.
응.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음.
플룻을 하면서도 아, 작곡을 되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쨌든 간에 버텨야 하니까 작곡을 하는 내 모습을 조금 더 그렸던 것 같아요.
아, 작곡을 할 때까지는 나한테 이것도 필요한 거다.
예. 예.
이렇게 생각을 좀 했겠네요.
아, 그렇죠.
그쵸?
네네. 힘들지만.
음.
<laughs>
그리고 어쨌든 또 반, 반주를 하면서 작곡을 하고 싶어진 거니까 신앙의 힘도 또 어떻게 보면 원동력이 됐다고 할 수 있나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럼 결국 신앙과 원하고자 하는 걸 얻고자 하는 힘, 그쵸? 그 두 가지가 있었네요. 그리고 나서 근데 또 지휘로 대학원을 가신 거잖아요.
아, 네.
그거는 또 뭐 권유를 받으셨다고 듣긴 했어요.
네.
근데 사실 권유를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다 결정을 바로 하진 않잖아요. 내 인생은 내가 선택을 하니까.
그쵸.
바로 선택이 이렇게 결정이 딱 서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일말의 고민이나 이런 시간의 과정에서도 어떤 기준이 있었나요?
네.
판단이나 선택하는.
네. 일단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하거든요.
아, 중요하죠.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네, 중요, 예.
예.
그래서 저희 선생님은 일단 전문가시니까 서- 전문가의 이야기를 들었고, 그리고 대학 동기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어,
그래서 이 전공이 뭐 플룻이냐, 작곡이냐, 지휘냐, 뭐냐. 그리고 악기하다가 작곡으로 빠지는 거는 사실 잘 없어요. 아, 제가 알기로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어.
예, 예. 그래서 조금 의아하기도 했었을 텐데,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릴 때 우리가 막 연필로 그냥 좀 연하게 그렸다가 선을 좀 진하게 긋고 굵게 긋고 이렇게 색을 입히잖아요.
음.
그게 과정이잖아요.
네.
그리고 막 하나의 그림이 작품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저도 이게 약간 여러 과정을 토대로 한 지금의 나의 결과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지휘는 사실 작곡에서 파생이 되는데 작곡을 해야지만이 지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어. 네. 음.
그런데 또 악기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아야 돼요. 모든 악기에 대한 특생, 특성을 다 알아야 되고 특색을 알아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작곡도 악기도 같이 했을 때 지휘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다라고 저희 <laughs> 선생님이 대학교 사 학년 때 예, 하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그때 대학원을 가게 됐어요.
어. 어. 아, 이게 피아노면 또 피아노 연주자가 꼭 되는 게 아니라 전공과 관련된 뭔가 공부, 그 시간들이 모여서 관련한 직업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 건 사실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또 <laughs> 지휘자가 아니시잖아요.
네, 작가입니다.
방송, <laughs> 방송 작가예요.
네, 작가입니다.
아, 이거 뭐 다재다능하긴 한데 좀 예측, 진짜 예상이 완전, 완전 다른 분이야.
아, 이건 진짜 어디로, 어디로 튈지 몰라.
그쵸? 오, 도대체 그 사이에 <laughs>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며, 심지어 방송 작가가 되기 전에 하나 더 있었어요.
아, 네. 네.
카페 사장 최준 아니고 카페 사장 해랑.
아, 해랑.
<laughs> 아, 진짜 뭡니까?
맞아요. 네, 제가 이천십팔 년 초부터 이천이십 년 말까지 이 년 반 정도 카페를 운영을 했었는데요.
네. 네.
사실 제가 카페를 하고 싶었다기보다 엄마가 카페를 하고 싶어 하셨고, 그, 그 당시에 저는 개인 작업실을 조금 꾸릴 생각이어서 그러면 같이 해보자.
어.
왜냐하면 카페도 요새는 특색 있는 카페가 많잖아요.
아,
뭐 플-, 플라워 카페라든지 뭐 피규어 카페라든지 많잖아요.
많죠. 음.
그래서 음악 레슨을 하는 카페를 만들어보자라고 해서 만들어 봤거든요.
네. 와.
그게 짧지만 저한테는 되게 <laughs> 값진 경험이었던, 예, 그랬습니다.
그래요. 음. 그런데 카페를 하다가 작가를 하게 된 거잖아요?
네, 그쵸.
뭐 작가 공부를 하신 건가요?
공부를 따로 한 건 아니고 이제 창업 전에 평화방송에 이제 작가를 지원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저희 본당에 계신 계셨던 보좌 신부님이 아, 평화방송에 작가 자리 났던데 너 한번 지원해봐라 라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됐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때 경력자를 뽑게 됐다고 저희 여기 피디님이 <laughs> 전화를 주셨어요.
<laughs> 네.
전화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긴 하지만, 어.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몇 년 뒤에 카페를 하는 중에 또 피디님 먼저 연락 주셔서 하느님과 하나 되는 하루 방송 작가 어떠냐 하고 먼저 제안을 주셨어요.
네. 음. 네. 어, 제안을. 야, 그 스카웃 된 거네요?
아, 맞아요.
대박.
자랑 최고!
<laughs> 이야, 준비한 학원을 다니신 것도 아니었다고 하고, 완전 맨땅에 헤딩식으로 들어가서 진짜 처음 방송국 오셔서 이렇게 평화방송 작가로 시작을 하셨을 것 같은데, 뭐 좀 답답하거나 외롭다 느낀 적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 음. 아, 네. 그 사실 방송이라는 걸 진짜 발을 들여본 적이 없어서 너무 어렵고 모르겠더라고요.
음.
용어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또 바쁘시니까 일일이 제가 물어보기도 좀 못하고 그래서, 그래서 그때마다 배운 거 정리하고 사전 다 찾아보고 해서 막 이렇게 정리해서 보고 그러고도 했었는데, 근데 이제 방송 작가 일이 글 쓰는 게 다가 아니라 저희가 구성 작가잖아요.
그쵸. 진짜. 그쵸.
구성을 하는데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약간 또 작곡이랑 지휘랑 비슷해요.
아,
네, 이게 작곡도 곡을 이제 만들기까지 어쨌든 제가 계획을 막 할 거잖아요. 이렇게 뭐 기승전결이라든지 그런 게 있는데 구성도 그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디에 중점을 두고 막 그렇게 방송 구성도 하는 것도 그렇고 연주자와 진행자를 위해서 서포트하는 그런 것도 되게 비슷하고.
음, 음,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뭐 배치를 하는 거나, 그쵸.
네.
근데 또 반주 봉사를 상당히 오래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작가로서 일하기 전이나 그 예전과 지금은 어떤 마음으로 또 일을 하고 계세요?
네.
반주 봉사는 쭉 또 어떻게 한결같이 하셨어요.
네. 근데 이것도 있어요. 본, 본당에 반주자가 없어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제발 <laughs> 서면성당 반주자 좀.
<laughs> 짤 수 없이 하는 거다. <laughs> 아,
네. 그래서 지지난 회차에 김재현 라파엘 형제님이 나오셨잖아요.
네. 네, 서면성당의 청년회장.
저희 성당. 네. 저희 청년회장님이 말하던 그 악덕 피아니스트가 저거든요.
어.
<laughs>
이제야 알 수 있다. <laughs> 진짜.
네. 이제야 말할 수 있다. 앞에 있었는데.
이제 말할 수 있다.
<laughs> 그래서 막 소리 막 깍깍 지르면서 혼내지는 않고.
어.
근데 이제
그거는 뭐, 뭐 검증할 수 없지 않나요?
애들이 싫어하기는 <laughs> 네.
<laughs> 오케이, 아닌 걸로, 아닌 걸로, 네.
그래서 옛날에 어릴 때는 그냥 피아노가 재밌어서 또 시작을 하긴 했었지만 이제 있을수록 아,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반주자로서 미사 전에 드리는 기도를 제가 만들었어요.
네. 음,
엉터리일 수도 있지만 만들었는데 이게 앞부분은 본래 있는 내 맡김의 화살 기도라는 기도가 있더라고요.
진짜, 네.
그래서 어떤 친구가 알려준 거를 이제 그걸 항상 드리고 있고 뒤에는 이제 제가 만든 자유기도로 마무리를 하는데 그 기도를 한번 해드릴게요.
음, 네. 네. 공유해 주실 거예요? 네, 해주세요.
네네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시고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하느님 아버지, 저의 모든 것을 당신께 맡기오니 저를 이끌어 주소서. 오늘 이 미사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 찬양하고 저의 모든 것을 낮아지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소서. 오늘도 쓰임받는 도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마무리를 한, 그러니까 이거를 미사 전에 드려요, 항상.
참 예수님.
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아멘.
아멘.
아, 진짜 뭔가 홀리해져가지고 지금 이 뭔가 다정다감한 목소리와 함께 우리 작가님이 직접 뒷부분에 이 마무리한 자유기도까지 이거를 직접 짜신 거잖아요.
아, 진짜, 아. 아. 네.
그쵸?
네, 그, 어, 그런 자세가 중요하더라고요.
음.
제가 잘나서 잘해서 이 자리에 써주신 것도 아니고, 감히 이런 기회를 주심에 사실 감사드리면서 진짜 낮은 자세로 임해야겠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
음. 음. 아, 그러네요.
네. 음.
아, 근데 진짜 홀리하고 너무 지금 <laughs> 좋은 자유기도를 이렇게 같이 나눠주셨는데 제가 산통을 깨서 좀 죄송하지만 오늘 마지막 회 게스트로 해랑 작가님을 모신 이유가 또 특별히 있어요.
네. 네. 아닙니다. 네. <laughs> 무섭네요.
<laughs> 예, 불안한 표정.
네. 네. 음.
저한테 특별한 인연이기도 하지만 사실 진짜 저는 같이 일을 하면서 너무 궁금했어요. 이 사람한테는 과연 빈틈이 있을까? 그 신앙과 현실 사이에 빈틈이 있을까?
<laughs> 투성이.
이런 생각이 좀 많이, 어, 들었었어요. 왜냐하면 정말 모든 만나는 사람들을 웃으면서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고 긍정적이고, 왜냐면 사람이 살다 보면 어쨌든 작가님도 항상 기분이 뭐 매일 좋지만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오다가 뭐 안 좋은 일이 있는 날도 있을 거고 할 텐데 어, 전혀 그런 게 드러나지 않았고, 한 번도 제가 이렇게 오래 봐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래서 너무 늘 궁금한 거예요.
음.
저는 분노 조절이 안 될 때가 너무 많은데 우리 작가님 어떻게 그런 걸 하면서 살아가나.
아, 아니야.
나도 신앙인이지만 같은 신앙인으로서 정말 대단하다.
어.
그래서 진짜 저는 이 빈틈 사이가 너무 제일 궁금한 사람이 사실 작가님이긴 했거든요. 솔직히 좀 놀고 싶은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좀 인터뷰어로서 이렇게 좀 쑤셔보겠습니다.
아, 네. 아, 네.
<laughs> 작가님, 어.
약간 피가 흘러나오는 거 아니야? 피 철철 흘리는 거 아니야?
그런 작가님한테도 신앙과 현실 사이에 빈틈이 있는지, 그리고 있을 때 어떻게 그 간극을 좀 해결을 하시는지.
응. 네. 네. 사실 제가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가톨릭이 참 많이 붙기는 하거든요.
그쵸. 응.
네, 가톨릭 평화방송 또 음악교육원도 가톨릭이고 이렇게 또 이제 제가 나름대로 반주자로 오래 있으면서 아, 이 저변 확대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레슨도 좀 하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신자분이세요.
음. 어. 아.
네, 그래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같은 어쨌든 하느님을 믿으면서 이렇게, 예, 한 마음으로 좀 이렇게 대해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참 좋은데 그러니까 그냥 이게 꼭 힘들다기보다 빗대서 설명을 하자면은 최근에 이제 제가 평화방송이 아닌 다른 방송국에서 또 주말 방송을 맡게 되-, 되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좋지만 되게 좋거든요.
네. 음. 네. 음.
근데 또 새로운 점이 있어요. 뭐 좋은데 좀 다르구나. 아, 따뜻한데 약간 삭막하기도 하고 좀 되게 자유로운데 좀 외롭기도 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오. 어, 네. 오.
그래서 다 뭐 이면이 있으니까. 그래서 근데 이게 좀 저한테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게 뭐 결국은 사실 제가 그냥 애살 있게 잘 좀 제가 좀 더 열심히 하면은 잘 대처하면은 괜찮은 것도 같더라고요.
음. 음. 어, 진짜요?
네. 네네네.
근데 이게 결국에는 성해랑 세레나만이 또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나 애살이 신앙 안에서 나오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알기로는 이름이 또 굉장히 예쁩니다.
음, 네. 음. 네. 아, 네. 이름이 특이하죠.
해랑, 그죠?
네.
이름에서도 뭔가 힘을 얻고 있지 않나? 저는 항상 볼 때마다 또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음. 네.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이름에 뭔가 특별한 뜻이 있을 것 같아요.
이름 얘기하면 제가 진짜 재밌는 얘기가 많은데 이름을 얘기하면요.
어, 뭐예요?
아, 안녕하세요. 성해랑입니다 하면 어? 이름 되게 예뻐요. 이름 무슨 뜻이에요? 하-, 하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아, 이게 한글 이름인데 해랑 달이랑 별이랑 할 때 해랑입니다.
음.
라고 하면은 이 질문이 일 번이라 치면 일 다시 일이 꼭 딸려와요.
응. 어, 일 다시 뭔가요?
언니 이름 뭐예요? <laughs> 언니 이름 뭐예요? 뭐 형제 이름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하면 물어.
달이랑?
그렇죠. 달이랑 별이랑인지 달랑 별랑인지 뭐 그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아닙니다.
네.
언니는 지혜로운 옥돌 지민입니다. 예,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제 이름을 이제 아빠가 지어주셨어요.
음. 네.
한글 이름이고요.
어. 음.
사실 그 당시에는 한글 이름이 흔치는 않았는데 이제 해처럼 밝게 빛나라 뭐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 그리고 한 몇 년 전에 아빠랑 이제 차를 타고 가면서 아빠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이제 해라는 존재는 누구에게나 허락된 존재잖아요.
음.
우리 누구나 햇볕을 맞고 해를 바라볼 수 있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누구에게나 잘 베풀고 주변을 환하게 비추는, 환하게 밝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래서 지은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순간 약간 맞으면 띵 맞으면서 아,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쵸. 음. 음. 야. 음. 진짜.
<laughs> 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이름 같은 삶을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평소에 아마 많은 해랑 작가님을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느끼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네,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이 방송 때문에 더더욱 <laughs>
<laughs> 이제 빼봐! 이제 계속 더 해처럼 사셔야 돼.
그니까 이래서 내가 나오기 싫어. <laughs> 아, 알겠, 아닙니다.
아, <laughs> 근데 오늘 되게 우리가 따뜻하고 또 속 깊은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작가님.
음. 네.
이런 얘기들을 왜 그동안 이렇게 많이 깊이는 안 해봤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laughs> 왜냐하면 작가님이랑 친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약간 웃긴 얘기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우리 작가님이 부산에서 유명하잖아요.
그쵸.
뭘로 유명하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가요?
일단은 이, 오늘 입고 오신 이 옷 색깔과 닮은 주님, 주님을 모시는 또 다른 주님을 모시고 계시잖아요.
<laughs> 주님은 원래 연중엔 초록색 입잖아요.
네.
하나님 예수 그 신부님들.
별로 궁금하지도 않고 <laughs> 그 주님 말고 솔직하게 말해요.
<laughs> 도망가고 있는데 들켜서 잡혔어요 벌써.
<laughs> 지금 매일같이 거의 <laughs>
<laughs> 아, 이거 나가도 되나? <laughs> 엄마 보지 마.
애주가.
엄마 보지 마.
진짜 애주가요. 그래서 아 근데 그것도 유명하죠.
아유.
또 두 번째는 <laughs> 이것도 저는 약간 아재 개그를 왜 그렇게 좋아하십니까?
음, 아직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응, 아재, 아재 개그 이거 유명하시죠?
이
일단 부산에서 저만 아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저 말고도 유명한 사람 많기는 한데 우리 사장 신부님.
또, 아, 그쵸. 그렇긴 한데 거의 모든 원고에 아재 개그가 들어가 있어.
<laughs> 아, 오프닝에 아재 개그 나오는 거 제 방송입니다.
아, 진짜.
<laughs> 네, 네.
어떻게 이렇게 아재 개그를 좋아하시게 됐어요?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이 상황을 좀 러프하게 만들어주는 게 조금 또 좋기도 하고, 이게 약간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그렇고, 이제 또 <laughs> 청년의 아내 친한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이제 저 윗지방에서 내려온 아재 개그 이제 대가거든요.
아, 응. 네.
<laughs> 네, 부산 사람 아닌데, 예.
진짜. 어.
그래서 그 사장 신부님만큼이나 정말 엄청난 아재 개그를 자랑하는 언니가 한 명 있어요.
오, 네.
그 언니랑 제가 친하게, 친하게 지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청년회 한번 오시면은 그 언니를 보는 순간 아, 쟤라고 하실 거예요.
음, 음. 지금 제가 혹시 이해력이 너무 좋아서 <laughs> 아, 약간 침 나올 뻔했는데.
<laughs> 그쵸, 좋죠.
아, 네.
예, 좋죠. 예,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근데 사실 진짜 인터뷰라기보다 엄청 왕창 수다를 떨다가 시간이 다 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마지막으로 우리 빈틈사이 공식 질문 가야겠죠?
그렇죠.
음.
네.
저에게.
성해랑 세레나에게 신앙이란?
네, 저 이거 고민 많이 했거든요.
네.
우리 알고 있으니까 질문. <laughs> 그래서 저에게 신앙이란 연습이라고 하고 싶어요.
그쵸. 연습.
연습. 음.
음.
그 이제 제가 전공도 뭐 음악이었고 이제 지금은 작가로 또 있지만은 음악을 할 때나 뭐 반주를 할 때도 그렇고 글을 쓸 때도 그렇고 연습을 좀 잘해두면은 뭐든 좀 불안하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 이렇게 밖에서 너무 변수도 많고 하다못해 반주하러 가면 피아노 상태 안 좋은 이런 적도 있고 막 페달 없고 막 이런.
어, 어, 네. 네.
근데 뭐 당황하지 않고 어쨌든 간에 잘 해낼 수 있는 거는 다 연습이고 이제 그 연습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이 조금 좀 무덤덤하기도 하고 또 용기도 없고 그런 것 같아요, 항상. 그래서 신앙도 늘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고, 어, 계속해서 하느님한테 뭐 여쭤보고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지내야지.
음.
그래서 하느님이 내 편이다, 나 친하다 하느님이랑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지만 만약에라도 그 끈이 끊어진다면은 그거는 나로 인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laughs> 긴장을 하고 연습하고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연습이라고 하시니까 음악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연습은 실전처럼, 뭐 실전은 연습처럼.
아, 그쵸. 맞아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신앙도 뭔가 어, 연습이 진짜 맞을 수 있겠구나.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얘기 있지 않아요? 기도 잘하는 거는 계속 기도 평소에 해야 된다고 하던데.
어.
네.
오, 맞는 것 같아요.
네. 막 그 이제 자유기도 하세요라고 하면 안 나오잖아요.
응.
근데 늘상 내가 내뱉는 단어들 이런 것들이 같이 이제 좀 내가 진짜 오롯이 내가 하고 있다는 게 딱 드러나는 것 같아요.
맞아. 응.
그게 자유기도나 이런 거 할 때.
맞아, 맞아.
예, 예.
그쵸, 맞아. 내가 얼마나 평소에 하느님하고 대화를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그쵸.
그쵸.
그런 자유기도가 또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얘기를 듣다 보니까 추가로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 아까 그 왜 여러 전공들을 거쳐서 지금에 오기까지의 과정을 약간 그림 그리는 일에 빗대 주셨어요.
어, 네. 음. 네.
그게 되게 저 기억에 남거든요.
네. 미대도 아닌데, 그쵸?
그, <laughs> 그것도 예술이니까.
<laughs> 아, 그쵸, 그쵸. 아, 그쵸.
<laughs> 그렇긴 한데.
은비치는, 아, <laughs> 네네네.
근데 우리의 신앙도 뭔가 그림으로 그러면 좀 빗대서 표현을 해본다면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음, 네. 어, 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 제 신앙생활은 이제 약간 물이 진짜 많이 섞인, 이제 물감에서도 물이 많이 섞인 거에 있어서 갑자기 또 물감 농도가 이렇게 짙어지면서 채도, 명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는 그 삶은 그거 혹시 아세요?
네. 음. 응, 응, 응. 음.
우리 어릴 때 크레파스 알록달록하게 막 그려두고 위에다가 검은 크레파스 막 색칠해가지고 날카로운 걸로 긁잖아요.
음. 아, 뭔가 이렇게 스크래치 하는 거?
맞아요. 스크래치 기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아, 아, 네.
근데 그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아, 약간 칠흑 같은 어둠인 줄 알았는데, 어, 내 길을 만들어가면서, 아, 이런 이야기가 숨어 있었구나.
네.
이런 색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다 이렇게 하느님 사랑이 깔려 있었구나라는 걸 깨닫는 과정 같더라고요.
음. 와, 칠흑 같은 어둠인 줄 알았는데 그 안에서 내 길을 만들어 나가면서 하느님을 발견하는.
음. 네.
그죠?
그렇죠. 네.
와.
약간 지금 여기서 조금 이렇게 돋았는데 마지막으로 <laughs> 하나만 더 돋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돌발 너 욕심 많아.
아, 그래요? 추운가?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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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그만.
지금 약간 출연료 값은 다 한 것 같은데 왜 자꾸 하나 이런 생각.
그만. 길어지네. <laughs> 분량 이러면서.
그 돌발 질문.
아, 네.
오늘 마지막 회잖아요. 또 십 회잖아요.
네.
제가 빈틈사이 원래 지은 제목 말고 <laughs> 사행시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오 분 주나요, 지금? <laughs> 시간 줄 거야?
오 분 드릴게요. 제가 지금부터 잴게요.
빈, 빈.
<laughs> 생각해봅시다, 우리. 아, 진짜 그냥 대치를 어, 그런 거, 그런 거.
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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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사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 마무리하기가 싫은가 봐요.
네. 네.
미련이 남았어.
제발 좀 끝내면 좋겠는데. <laughs> 끝낼 생각이 없네.
지금 빈틈사이 사행시 갑니다.
사행시.
빈!
비나나가 만든
뭐야, 지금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맞아.
뜸!
틈에 들어와
어. 사!
사랑을 발견했습니다.
어, 약간 좀 감동.
네.
음, 이!
이제 그만. <laughs>
역시!
이제 그만해!
역시 성해랑 답다.
그만!
<laughs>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그만해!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역시 성해랑 세레나다운, 네, 사행시였습니다.
아, 네, 네. 마무리 괜찮았나요? 아, 맞죠. 너무 훈훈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원래.
진짜? <laughs> 그럼요, 그럼요. 이제 진짜 마무리할 텐데요.
아, 네네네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어에서 인터뷰 이가 된 소감, 그리고 뭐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좀 나눠주세요.
네. 네. 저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카메라보다는 모니터 화면이 편하거든요.
음. 음. <laughs> 네.
앞으로도 모니터 화면 앞에서 늘 있도록 하면서 오늘 귀한 자리 초대해 주신 우리 예빈 피디님에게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저희 부산가톨릭평화방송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음. 음. 네.
어, 올해가 또 청청해이자 청룡의 해잖아요.
맞아요. 청룡.
청룡, 예, 예, 청룡이.
어. 이게 또 뭘로 하, 뭐 하나 하실 거죠, 지금?
네. 어떻게 알았어요? 당연하죠. 그냥 넘어갈 수 없어요.
<laughs> 뭐예요?
예, 그래서 청소년, 청년이 용기 내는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gasps> 오, 좋습니다.
청년이 희망입니다. <laughs> 네.
청년이 용기 내는 그런 청용의 해 보내시면 좋겠다라는 응원까지 우리 오늘 함께해준 저에게도 너무, 너무 특별하지만 우리 부산 평화방송의 보물, 또 청취자분들의 보물 성해랑 세레나 작가님 함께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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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laughs>
<laughs> 너무 왜 그러냐고.
너무 잘랐다, 야.
이거 나중에 넣어야겠다.
음,
<laughs>